최고 여자 선수들의 화려한 무대가 다시 펼쳐집니다. 2022 Dr.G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 대진 추첨식에 오신 내빈 여러분과 선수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 기사분들을 이렇게 실제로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신기해서 자꾸 쳐다보게 되는데, 저는 오늘 여기 이제 본선에 진출하신 8분의 기사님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매 시합마다 본인이 가진 기량을 혼신의 힘을 다해서 쏟아부어서, 와, 바둑이 이렇게 멋있는 거였어? 알고 봤더니 바둑이 이렇게 흥미진진하고 정말 박진감 넘치는 경기야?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매 시합마다 최선을 다해서 멋진 승부를 보여주신다면 후원하는 저희도 되게 보람있고 뿌듯할 것 같아요. 멋진 경기 마지막까지 꼭 보여주셨으면 하는 당부의 말씀을 꼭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제 국내 여자 기전 최초의 상대 지명식, 먼저 고미소 초단부터 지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경은 선수를 지명하겠습니다. 한 번 더 보고 싶은 상대여서 네, 지목했습니다.
지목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즐거운 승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허서현 선수는 전화 연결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허서현 선수가 지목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선수 지목하시나요?
저는 정희 언니 지목하겠습니다.
최정 선수를 지목하셨습니다. 이유를 들어보고 싶은데요.
네, 일단은 너무 배우고 싶은 마음이 크고요. 또 매도 빨리 맞는 게 낫다고 하니까 최대한 빨리 두겠습니다.
허서현 선수가 매를 빨리 맞고 싶대요. 최정 선수 소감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너무 귀여워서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 침착하게 네, 열심히 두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허서현 선수 전화 끊기 전에 이번 시즌 이 대회에 참가하게 된 포부와 함께 성적 공약에 대해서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일단 이렇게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이라는 좋은 대회에 이름을 올릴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성적 공약은 4승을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허서현 선수 4승 3패 말씀해 주셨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김채영 선수 하겠습니다. <laughs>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그 오유진 김은지 선수랑은 올해 꽤 많이 뒀어요. 제 기억나는 것만 두 판씩은 둔 것 같은데 채영이랑은 안 둔 것 같아서 그냥 네, 오랜만에 <laughs> 네.
말씀해주신 것처럼 올해는 대국한 적이 없는데 제가 기억하기에는 제가 2연패를 당하고 있는 중이라서 그래서 저를 선택하신 것 같고요. <laughs> 네, 이번에는 저도 좀 준비를 많이 해가겠습니다. <laughs>
아, 네, 좋습니다.
오유진 사범님으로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유는 어쩔 수 없이 된 것 같아요. 첫 판부터 강한 사범님을 만났는데요. 최선을 다해서 두겠습니다.
첫 판에 두게 돼서 <laughs> 좀 설레는 마음도 있고 긴장도 될 것 같고요. 좋은 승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2라운드 대진 추첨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라운드는 랭킹 상위 랭커인 최정 선수가 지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김채영 선수를 지목하겠습니다.
와, 김채영 선수요. 이유는요?
요새 성적도 너무 좋고 좋은 모습을 너무 많이 보여줘서 좀 좋은 기운을 받아가고 싶고요. 또 지명을 못하셨기 때문에 그 판을 엎을 수 있는 기회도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최정 선수 지목하면 다음에 제 차례가 와서 누구를 지목해야 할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빨리 지목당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고 <laughs> 네. <laughs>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
기분이 좀 나쁘신가요? <laughs>
<laughs> 네.
소감 끝난 거예요?
그래도
<laughs>
다음에 이제 제가 아마 이걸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열심히 고민해 주시고요.
<laughs> 저는 김경은 선수랑 대국을 하겠습니다.
김경은 선수요. 이유 들어보고 싶습니다.
김경은 선수는 평소에 보기만 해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선수이고 <laughs> 너무 밝은 에너지를 많이 주기 때문에 빨리 더 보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거 어찌 칭찬만 받는 것 같아서 오히려 기쁩니다. 네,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laughs> 저는 박지연 사범님을 하겠습니다.
최고참 본선 리거 <laughs> 박지연 선수가 호명이 되었습니다. 이유는요?
이유는 딱히 없는데요. <laughs>
아, 네. <laughs> 글쎄요, 김은지 선수가 워낙 뭐랄까 힘바둑이고 그래가지고 재밌게 두다 보면 제가 뭐 다 죽거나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목해줘서 고맙고 네, 잘 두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엄청 친한 사이여서 좀 나중에 두고 싶었는데 네, 그래도 빨리 만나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1라운드와 2라운드 대진이 최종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변경권 사용을 하셔야죠. <laughs>
정말 어렵기는 한데 저는 변경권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아까 기분 안 좋다고 하셨잖아요.
그렇기는 한데 <laughs> 그래도 뭘 어떻게 바꾸면은 좋겠다 이런 게 잘 떠오르지 않기도 하고 저도 잘 배워야죠. 어차피 둬야 되는 거니까. 네.
다른 사범님들의 의도를 거스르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대로 대진이 결정이 된 거고요. 자, 이어서 선수분들 한 분씩 본선 리그전에 임하는 포부와 성적 공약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승 1패 하겠습니다. 이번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을 닥터지와 함께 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아까 그 대표님이 말씀해주신 그 설립 의도를 듣고 좀 많이 감동을 받았는데 감동을 이어갈 수 있는 <laughs> 좋은 바둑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저는 몇 승 몇 패보다는 아까 말씀해 주셨던 대로 모든 대국에 제 모든 거를 쏟아붓는 그런 게 목표인데 굳이 이제 목표 승수를 말씀드리자면은 5승 2패로 하겠습니다. <laughs>
김채영 선수 5승 2패 공약했습니다.
목표는 크게 잡으라고 배워서요. 저는 6승 1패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기전이 이렇게 장고대국이 많지 않은데 이렇게 풀리그로 장고대국을 많이 둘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많은 선수와 재미있는 경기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승 1패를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와일드카드로 뽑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배워서 이 대회가 끝날 때는 조금 더 성장해 있을 제 모습을 기대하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2등에서 결승전을 가는 게 목표거든요. 근데 5승 2패가 약간 떨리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제 성적에 5승 2패면 엄청난 것 같아서 일단 5승 2패로 하겠습니다. 바둑이 멋있다는 거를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게 저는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회사도 좋고 팬 여러분들도 함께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좋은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역시 최고참 본선 리거 답습니다.
<laughs>
<laughs> 정말 울지 마세요.
제가 사실 여기 8명 중에서 1등 할 게 없어서 최고참으로 1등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는 사실 최고참, 어디 가서 최고참 얘기를 듣는 게 처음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아니요, 뭐.
맏언니로 변경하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1등은 좋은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laughs>
닥터지배 제품이 좋다는 거는 익히 들어 알고 있어서 가지고요. 네, 일단 4승 3패로 목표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혼신의 힘을 다해서 대국해 주셨으면 <laughs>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사실 약간 설렁설렁 두는 편이어서요. <laughs> 그렇지만 닥터지배에서만큼은 혼신의 힘을 다해서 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작년부터 엄청 좋아하던 대회였는데요. 이렇게 참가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배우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목표는 3승 4패로 하겠습니다.
조금 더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많이 올린 겁니다. <laughs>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닥터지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은 9월 23일부터 본선 레이스에 돌입합니다. 본선의 모든 대국은 최고의 해설진과 함께 K바둑을 통해 생생한 중계로 바둑 팬들에게 전달됩니다. 선수 여러분의 뜨거운 승부혼과 선의의 경쟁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